뜯어볼까요?
어,
와, 추운데.
추운 상태에서 딱 어울릴 것 같긴 해.
이게 그 매운 떡볶이 전문점에서 그 나온 브랜드래요.
오, 어.
아, 그래요?
어, 이거 뭐.
아니 엄청 큰데?
와, 김치 김치.
자기 이만한 게.
와, 맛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저거는, 저 김치는 그 찌개에 넣어도 되겠다.
네.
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부드러워요.
음, 진짜 부드럽다.
맛있어요. 아이고.
이게 되게 괜찮았어요.
첫인상이랑 그 오늘 자기소개를 듣고 바뀐 분이 있어요, 혹시? 일 순위가 바뀌었다.
다 현숙이죠.
라던가.
싹 다 현숙.
예를 들어 세 분이었다면, 그러니까 얘가 이게 보통 뭐 일, 이, 이 이랬다면 세 분, 그 세 분이 지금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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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다섯 분 이렇게 됐다.
아. 음. 뭐 경쟁이 치열해졌네.
음.
내적으로.
아, 이해했습니다.
영수님이 어제 누구 선택하셨다고 하셨죠?
영숙?
아, 영수님.
어, 저는 현숙님이에요, 현숙님.
아.
나중에 뭐 다 얘기할 건데 뭐.
음. 그거는 전혀.
뭐 그럴 수 있죠. 네.
네.
나 영수.
이거 과열이거든.
음.
우와. 닭도리탕?
우와.
닭볶음탕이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너무 좋아. 어, 이게 뭐지? 치즈 감자 뭐 그런 거야.
맛있겠다.
그게 뭐야?
치즈 감자전? 오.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이거 지금 대창 들어간 거예요?
그런 거 같아. 대창이야, 대창.
이거 뭐야? 닭발튀김이야?
발이야? 닭 발인지는 모르겠는데. 대창도 맛있어요?
대창 진짜 확실히 맛있어요.
이렇게 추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어.
와, 대박이다.
반전, 제일 반전이었던 사람.
영철이, 영철이.
그치, 영철이지. 아, 맞아. 그건 진짜 어.
진짜.
대반전. 응. 아, 맞아. 그 상철님도 의외였어. 그냥 회사원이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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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뭔가 체육 이런 걸 줄 알았어.
음. 저도 막 예체능 쪽일 줄 알았어.
응, 응, 응. 아니, 근데 영순, 영수님이 뭐, 영수님 멋있었지. 교수님이잖아.
교수님. 아, 맞아. 영순.
되게 완전 오래 한 거잖아, 또.
맞아, 맞아.
강희동.
부산에 한 명, 부산이 한 명 있고 부산 여전 두 명.
어, 그러네.
어. 어때요? 영수님 어때?
저 약간 여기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는 분이에요?
저 영수님을 한번 뵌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소개팅으로?
네.
오! 소개팅으로?
네. 나 이제 그러니까 그 긴가민가 했거든요.
어, 진짜? 그게 영수님이라고?
어? 진짜로?
소개팅했던 남자가? 영숙 씨가 예전에 과거에 소개팅했던, 몇 년 전에 소개팅했던 그 남자가 영수라고요?
근데 딱 한 번 만났는데 설마 그분인 이렇게 너무
어, 맞는 것 같아. 어.
긴가민가 했어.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계속 근데 되게 낯이 익은 거.
와, 와, 대박이다.
어.
네, 너무 낯이 익어서 근데 설마 근데 그래서 보통 인연이 아니다.
나는 솔로 가서 만날 확률은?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부산에서 봤, 봤어요.
몇 년 됐어요?
이제 한 뭐 몇 년 됐죠? 한 오, 육 년? 네. 음. 그렇게 오래됐어. 그래서, 그래서 기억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음.
낯익은데 이제 영수님이 처음에 맞이해주러 나오셨잖아요.
음. 어,
근데 되게 근데 약간 약간 되게
아. 낯이 익은 느낌. 어,
친근하면서 이럴 수가, 정말 이럴 수가?
음.
어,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대박이다.
음.
그래서 그러면 호, 호감이 생겼어요, 다시?
아, 근데 제가 첫인상을 영수님을 뽑았거든요.
와!
저 언니 진짜 솔직하다니까. 다 얘기해.
그래서 너무 약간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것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좀 그래요.
만날 인연은 다시 만난다더니.
그래요. 그래서 뭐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렇게.
음.
저는 이제 아, 있는 동안 그래도 한번 다시 얘기해봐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와.
응원합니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신기한 거는 카톡에 그분 연락처가 저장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한 번씩 프로필을 바꿀 때마다
업데이트
업데이트 뜨잖아.
그 개강, 방학, 개강, 방학 이러는 멘트로 바꾸시더라고요. 근데 사진은 똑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분이 맞는 것 같은데 해서 이제 다시 들어가서 사진을 보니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마음이 이렇게 혼란스럽다? 이게 좀 복잡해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우리 국민 모두가 밀어야 됩니다.
아니 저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대국민이 다 나서줘야 돼요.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나서야 돼요. 우리가 모두가 연애 조작단이 돼야 됩니다.
트루먼쇼 가야 돼요.
어, 이건 운명이야.
그래 가자.
맞는 것 같아. 뭔가 계셔, 계셔.
자, 우리 남자분들.
누군가 계셔.
경수와 영철. 좀 기웃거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실례하겠습니다. 아, 여기 계셨네.
그렇죠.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꾸 찾아가서 이야기도 좀 나누려고 하는 시도들이 초반부터 있어줘야 됩니다.
진짜 막힘없이. 적어왔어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막.
사실 내가 적, 제가 적은 게 아니라 저 기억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키워드로 적었어야 돼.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맞아.
키워드. 누가 적어줬어?
아니, 그러니까 챗지피티한테.
아니 아까 자기소개 왜 챗지피티에 물어봐. 그러니까 그런 거야. 자기소개할 때 뭐 말해야 돼? 이렇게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낯선 생각 나, 나가는데.
자기소개. 아, 나는 솔로 나가는데 저렇게
나가는데 자기소개해줘 이랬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살짝 허당끼가 있는 느낌? 어제 내가 백, 백침이 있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허당은 장난 아니에요. 백침이나 백침이 표현하지 말아주세요.
허당끼. 아니, 백침이 좋은 말인데 되게 되게 이쁘고 느낌.
어, 그래요? 제가 안 좋아하는 말이에요.
아 진짜?
네.
허당끼?
네, 허당은 네, 허당은 맞으니까.
허당순자.
네.
아, 오늘 이번 이번에 호가 생겼다. 호. 허당순자.
허당순자. 맞아 맞아.
딱 허당 느낌.
허당 맞아요 맞아요.
호 생겼어. 허당순자. 오케이.
맞아.
어, 저 질문 있습니다. 저 공식 질문 약간.
공식 질문.
어, 공식 질문이라고 할까 이런 거.
모두에게.
그 어제 첫인상 선택하셨잖아요.
네.
그 밤에 그거 하고 오늘 자기소개 듣고 뭔가 달라진 분이 계신지.
네.
변화가 있죠.
저는 있습니다.
오, 여성분들 많이 있네.
영자님은 영자님은 없어요?
있고.
전 없다.
아.
듣고 싶은 건 사실 영자거든요, 영철은.
순자님은? 말 못해. 몰라.
말을 하라고요. 있다 없다 말을 못해.
생각이 없네. 생각이 아예 없네, 뭐가. 잠깐만. 저 지 물어봐야 돼. 잠깐만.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로.
아, 모르는
모르겠어?
네.
걸로.
어. 그러면 좀 이따 얘기해요.
네, 알았어.
빨리 검색해요, 지금.
아니, 생각 좀 해볼게요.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하실 거잖아요.
그치, 기회가 있으면 해야죠.
그분 바쁠 것 같은데 오늘?
아까 저, 저기 영순 어 선택이 영수님도 몰렸을 줄이야.
저는 현수 씨랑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방송에 지금 현숙밖에.
음, 안 보여. 지금 현숙이야.
아까 자기소개했을 때 그 장기자랑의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오늘, 어, 번호표 뽑으셔야 될 거예요.
인기 많을 거예요.
뭐 그래도 우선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나 싶긴 하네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음.
현수는 진짜 엄청 몰릴 것 같은데.
현수님?
가면.
아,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자기소개 막판 그게 너무 셌어.
어, 다 나오는데?
어, 다, 나, 다 나오네? 뭘까?
어떻게 될까?
어, 떨려. 나 떨고 있니?
선택 가나요?
자, 자 우리 이십육 기 골드들의 첫 번째 데이트 선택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 자기소개 끝나고 첫 마음 선택이잖아요.
네.
아.
솔로나라 이십육 번째 선택 가겠습니다.
대박.
오늘 데이트 신청은 여자들이
여자들이 하고 남자들이 선택합니다.
아, 그래?
그거 아니야? 나 아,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신청은 여자가 하고 선택은 남자가 합니다.
어? 아, 나 소리 못 지르는데.
왜요?
눈치 게임 맞네.
눈치 게임?
이건, 이건, 이건 그 일종의 그런.
왜 왜? 아, 아 이제 누가 나가느냐 이런 걸 서로 우리가 보니까.
음. 음.
야, 근데 이거 스스로 다 알 거예요. 남자들은 알 거예요. 몰릴 거다.
그치.
눈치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다연숙이니까 지금.
와, 다들을 몰리면 재밌겠다.
<laughs> 재밌을까요?
아, 다 몰리는 거 아니야, 진짜?
자, 과거에 소개팅했던 그 남자와 일대일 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될지.
아, 영수 나올까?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영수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영수가 혼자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두 사람은 그냥 무조건 결혼을 시켜주세요.
그래.
여러분들 강제로.
진짜 강제로.
예.
나 영숙인데 나 외로워. 나와서 놀자. 뭐하니? 얼른 나와. 음, 일단 영수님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너무 밝게 맞아주시는 그 모습을 보고 일단 반가웠던 거는 맞고요. 근데 그분을 그 몇 년 전에 만났을 때 어, 아주 잠깐 소개팅에서 봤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정도 같이 식사를 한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된 것도 인, 인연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얘기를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보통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 보통 인연은 아니지.
아니, 아니, 가평에서 이게 말이 돼요?
그럼.
부산 출신들 지금 가평에서.
아, 그것도 아니지.
나는 솔로에 그 많은 기수가 있는데 같은 기수에?
아이.
나 영숙인데 나 외로워.
맞다.
나와서 놀자. 뭐하니?
뭐하니?
얼른 나와.
영수 제발. 영수.
영숙 씨.
영수.
자, 영수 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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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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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남, 남자가 문을 열었습니다.
어?
제발.
어?
제발.
어?
아닌데? 상철이다.
아닌 것 같은데? 영수! 야!
맞아 맞아.
야, 이 느낌 이대로 결혼 가라, 제발.
이거 와, 미쳤다.
본인들도 소름 돋을 거야.
이 타이밍이 말이 돼?
영숙이 현숙을 깔았잖아, 방금.
어.
대화하면서 남자들한테는.
그래, 무조건 현숙이라고.
네.
놀러 나왔습니다. 같이.
조심하세요.
놀러 나왔습니다. 같이.
아, 너무 잘 됐다 진짜.
조심하세요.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죠. 너무 추운데.
네. 너무 좋아요.
아, 같이 가시죠. 얘기를 많이 못 나눠본 것 같아갖고 또 많이 해보고.
네. 네, 저도요.
네. 바이올린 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조용히 있을걸.
아, 대단했어. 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자기소개하실 때 어, 바이올린 키는 모습 너무 매력 있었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첫인상도 되게 괜찮으셨고 또 그 첫인상 선택 때 저를 선택해 주신 분이시기도 하고 해서 첫 데이트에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손 핫팩 없어요?
손 핫팩 일단 주머니 좀 손 좀 넣고 있겠습니다.
응, 여기.
어, 이거 본인 거는요?
어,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 여기서 어,
응, 응.
어머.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어.
너무 추워서.
아, 둘이 잘 어울려.
안에서 잘 들리나요?
네, 잘 들렸어요.
어.
아니, 영숙님 목소리는 조금 작기는 했어요. 근데 네, 잘 들렸어요.
아, 저는 엄청 크게 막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들릴까?
네.
이러면서. 어. 약간 그 되게 슬로우 모션처럼 보였어요.
와, 슬로우 모션처럼 보였대.
<laughs> 어, 이게 약간
와.
슬로우 모션은 반한 거야.
코트를 딱 입으시고 이렇게 되게 급하게 재빠르게 사라락 나오신 것 같은데 되게 그 장면이 되게 슬로우 모션처럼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뚜뚜뚜 이렇게 돌면서 오시는 것 같이 그 장면이 약간 저, 저한테 약간 사진을 탁 찍은 것처럼 어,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 않아도 너무 특별한 케이스라 너무 놀랍고 너무 신기해, 저희가 다 너무 신기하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네, 믿을 수가 없는 해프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디서 소리 지르는 거야? 이렇게 멀리서 한다고?
어, 너무 예쁘다.
와, 빨간 코트 너무 예쁜데? 정숙 씨?
어. 근데 하얀색 이제 설린이 했으니까
와, 너무 예쁘다. 방울 스커트.
상철님이랑 오늘 하겠습니다. 네네네. 제가 호감 가지고 있는 분이 두 분이라고 이제 말을 계속 했던 것 같은데 그 어쨌든 정식으로 제가 호감이 있다라는 표현을 영호님한테는 어제 했고 첫인상 선택을 했으니까 상철님한테는 안 한 것 같아서 어, 제 마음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네. 나 정... <clears throat> 나 정숙인데 어, 나 외로워. <laughs> 엄청 춥고 외로워서 나랑 따뜻한 데로 데이트하러 가자. 나 정숙인데
멈췄어.
어, 나 외로워.
자, 영호 씨.
춥고 외로워서
가지 않을까?
영호 씨가 안 가면은 지금 바뀐 거거든요.
아니, 상철 갈까? 상철은 아직 모르지.
그래. 어, 진짜?
아니야, 있겠지.
에이, 나오겠지.
음.
어.
가야 되나? 안 나오시는 건가?
오! 말도
아, 뭐야?
상철이?
아니 또 어떻게 이렇게 돼?
자, 영호 대신 지금 상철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원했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
아, 상철이 정숙에게 왔습니다.
너무 잘
전혀 기대치 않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laughs> 어, 조금 혹시 아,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laughs> 어, 조금 혹시 아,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어.
네, 또 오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떡하냐, 정숙 힘들겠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로 가야 되나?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도 더 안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네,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이제 그만 가도 되지 않을까요?
저희 같이 그 눈 보러 가자고 한 거 있잖아요. 그건 제 나름대로 그래도 일단 첫인상 표현했던 거 표현했고, 정수님도 싫어하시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저한테 그래도 호감이 있지 않나. 근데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얘기가 대화가 시간이 필요했잖아요. 그게 없었어요, 서로가. 예. 전 당연히 일 대일로 생각할 줄 알았는데 뒤돌아보니까 그 상철님이 생각 못한 거예요. 그 당연히 나갔고 이제 운동화 신고 있는데 상철님은 이제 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 정숙인데. 어, 나 외로워. 엄청 춥고 외로워서 나랑 따뜻한 데로 데이트하러 가자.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 영호 씨가 그래도 지금 투명하게 계속 본인 말대로 행동을 하고 있어요.
와.
영호 씨가 먼저 일어났네.
저도 다녀오겠습니다. 저도 다녀오겠습니다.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아유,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세요.
와. 네, 상철님이 좀 급하셨다. 원래 약간 텀 두고 살짝 나가시면 되는데.
그냥 마음에
마음이 급하셨어.
어, 먼저 가시겠어요? 지하철로 가야겠다.
아, 예. 먼저 가겠습니다.
약간 굳은 결심? 그 긴장감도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저랑 같은 마음이겠죠. 어, 이분하고 정말 좋은 시간 만, 만들어보고 나의 매력을 어필해봐야겠다.
이 대 일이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왠지 좀 예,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예, 역시나 <laughs> 예, 그렇게 됐더라고요. 뭐 첫인상 선택하고 있을 때는 삼 분 대화였잖아요. 근데 사실 삼 분 너무 짧고 대화를 많이 못 해봐가지고 이번에 식사하면서 얘기를 좀 해볼 수 있겠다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죠. 안녕하세요.
왜, 왜 그렇게 빵 터지신 거죠?
어.
왜죠, 왜죠?
어?
어.
어?
아, 근데 와우.
좀 의외인데?
어, 어, 왜, 왜 의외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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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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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다른 얘기가 뭐가 있었구나. 뭐지? 막 이러고.
어, 어.
뭐죠? 막 이러고.
얼굴이 너무, 너무, 너무 밝으신데, 정숙님? 어, <laughs> 너무 밝으신데?
그럼요. 간사하고 밝죠. 그럼요. <laughs> 두 분이 제가 생각했던 분들이라서 네. 영호님, 상철님. 나는 솔로 보면은 이제 물론 완전 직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완전 직진하시는 분들보다 조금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조금 헷갈리게 하는 경우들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두 분 다 좀 해주시는 거니까 어, 약간 행운인 거 아닐까 나는 그 생각을 해서 되게 어, 약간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두 분에게.